자, 리포트에서 보신 것처럼 허위 뇌전증 병역비리 의혹 수사가 이 의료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과 함께 한 주간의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양지민 변호사, 안진용 문화일보 문화부 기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변호사님, 일단 먼저 이게 뇌전증, 이게 어, 병역비리 이게 가능한 일인지가 궁금하고 왜 하필 뇌전증을 택했는지 아까 리포트에 나왔습니다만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될 거예요.
네, 일단은 뇌전증이라는 게 뇌에 있는 이제 신경세포가 이상을 일으켜서 순간적으로 이제 흥분을 해서 발작을 일으키거나 이제 쓰러지거나 이렇게 이제 나타나는 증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엠알아이를 검사를 한다 그래서 딱 명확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또는 뇌파 검사를 한다 그래서 딱 명확하게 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게 그동안 어떤 약물을 복용해왔고 병원을 어떤 주기로 얼마만큼 다녔고 실제로 발작 증세를 일으켜서 이제 응급실에 일일구 구조대에 의해서 뭐 실려간 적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판단을 하다 보니까 충분히 이제 조작이 가능하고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음. 네. 음. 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구속된 이 구모 씨 같은 경우에도 당사자들에게 아, 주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뭐 쓰러져라라든지
예.
음.
이런 시나리오까지 이제 정확하게 제시를 하면서 이제 속임, 속임수를 쓸 수 있도록 도왔다라는 것이고요.
하하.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뇌전증이라는 것을 택한 것으로 보이고 실제로 뇌전증으로 이렇게 속여서 군대를 면탈했다, 군대를 가는 의무를 면탈했다라는 그런 것이 밝혀진 적이 수년간 없어왔기 때문에
네. 음.
아.
그러한 좀 허점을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어허. 그렇군요.
말씀하신 것처럼 좀 사례들이 좀 많이 없었는데 법조계에서는 이번 병역비리 사건이 일반 범죄보다는 혐의 입증이 좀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좀 전망이 나오거든요.
음.
그렇죠. 이게 왜냐하면 사실 워낙 이제 전문가들의 판단과 소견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일단은 신체 검사를 다 받은 사안들입니다.
그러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뒤집는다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운 측면이 한 가지가 있고요.
음. 예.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사실은 지금 구속된 구모 씨라든지 아니면 조사를 받고 있는 김모 씨 역시 군 전문 행정사입니다.
음.
그분들의 하는 일이 어, 이렇게 군대를 가기에는 현역 복무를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사람들의 어, 뭐 신청, 이의 신청을 도와준다라든지 아니면 그런 행정 업무를 도와주는 업무를 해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본인들의 적법한 어, 그 직무의 안에, 범위 안에 있다라고도 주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하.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살펴봐야 되는 쟁점이 우선은 이제 그러한 일을 한 수수료의 대가가 어느 정도인지, 왜냐하면 적당한 범위에 있다면 사실은 이 신청의 비용이라든지 이런 걸로 볼 수는 있겠지만 과도하게 몇 천만 원이라든지 이러면 사실은 문제가 있는 것이거든요.
어. 예. 음. 야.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수수료 액수라든지 그리고 이제 당사자들끼리 이제 주고받은 내용, 내용들 속에 어떠한 어떠한 시나리오의 그런 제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구체적이 있다면 혐의 입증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일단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걸 택한 것 같고요. 음, 지금 연예계 고위층 자녀에까지 이런 것들이 만연한지 아닌지 지금 검찰이 수사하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덧붙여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다음 이슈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강민경 씨가요, 열정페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이 운영하는 쇼핑몰 직원 채용 과정에서 벌어진 일인데 이 내용을 잠깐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강민경 씨가 가수인데 이 쇼핑몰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다 지난 오 일 채용 공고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요.
어. 네.
물류센터의 소통부터 해외 고객 응대 등 광범위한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연봉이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거죠.
연봉이요.
게다가 이걸 경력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경력직에 이 정도 스펙을 갖고 있는데 이천오백이 될 수 있느냐 문제를 제기하니까 그다음에 이게 신입인데 실수로 경력이라고 표기를 했다고 해명을 했습니다.
예. 예. 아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령액은 백팔십칠만 원, 정말 최저임금 수준이라는 문제가 제기가 됐고요.
예.
알고 보니까 강민경 씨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도 한 차례 웹디자이너를 올린다는 공고를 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도 보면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동종업계 경력, 포토샵 등 각종 관련 운영 능력 갖춰야 된다고 했는데 중요한 건 채용된 직원은 삼 개월 인턴으로 근무한다는 거죠.
네. <laughs>
일 년에서 삼 년의 경력은 있는데 삼 개월 인턴이다.
어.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였고 이것이 결국 한국 중소기업의 취업 시장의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아
예.
아.
씁쓸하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그렇겠네요.
이번 열정페이 논란 이후에 또 강민경 씨가 쓰는 책상, 뭐 가스레인지 이런 게 또 논란이 됐어요?
네,
네.
음.
어, 강민경 씨가 그동안 유튜브를 통해서 본인의 이제 뭐 집이라든지 사무실을 이제 공개를 해왔었는데
아, 네.
예.
본인이 사용하는 뭐 가스레인지가 이천칠백만 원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어, 신입 직원을 뽑으면서 연봉 제시를 이천오백만 원을 했다라고 하니까 본인이 집에서 사용하는 가스레인지보다도 적은 금액을 이 직원의 연봉으로 제시하는 게 이게 납득이 안 된다라는 어, 사람들도 있고요.
야. 예.
반대로 이제 강민경 씨가 뭐가 잘못했는지 모르겠다.
음.
이게 채용 공고가 마음에 안 들면 지원 안 하면 되는 것이지 왜 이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느냐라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지금 뭐 얘기도 해주셨습니다. 강민경 씨의 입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경력, 학력 무관, 비전공자 신입의 연봉을 잘못 기재했다고 얘기했지만 음.
아.
이거 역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하더라도 역시나 최저임금 수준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렇게 평소 어, 방송을 통해서 얘기했던 이미지와는 많이 맞지 않는다는 음.
예.
거였고요.
아.
어, 그리고 일 년 주기로 연봉 협상이 이뤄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지만 이건 어느 회사나 하는 일입니다. 강민경 씨가 본인이 내세울 만한 조건은 아니라는 거죠.
음. 네네.
이어서 앞으로 회사가 성장함에 따라 직원들과 성과를 지속적으로 공유하고 정진해 나가겠다 했지만 이미 많은 시청자들이 이, 어, 이런 영상과 강민경 씨의 얘기를 듣고서는요, 실망한 기색을 감추지
음. 음.
음.
못했습니다.
예.
그렇겠는데요. 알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이슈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미스터트롯 투 이야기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본격 팀 미션이 시작이 됐죠. 이번 예심에 진선미를 차지, 아니, 진을 차지한 이 박지현 씨가 속한 대학부가 화제의 중심이었던 것 같아요. 먼저.
네, 박지현 씨 올 하트를 받았죠. 최단 기간 올하트였는데 박지현 씨가 속한 대학부는 일곱 명 전원이 올 하트로 통과를 했습니다.
예, 맞아요. 예. 예.
이 일곱 명의 모인이 얼마나 기대가 컸을까요? 이 기대감에 부응하는 무대를 선보여서 역시나 올 하트로 전원 모두 다음 라운드로 진출을 했습니다.
네. 음. 예.
이게 개개인이 전부 다 올하트를 받은 건 개인 역량인데 일곱 명이 함께한 무대에도 올하트였다는 얘기는요.
네.
각자 협동심도 있고 양보할 줄도 안다는 이들의 마인드를 보여준다고 볼 수 있고요.
예.
이들이 선택한 노래는 마스터 중 한 명인 장민호 씨의 사랑의 누나였습니다.
아하하.
아.
처음에는 지금 보시는 영상 쪽에 대학생들이 입는 과잠이라고 그러죠. 이
그렇네요.
예.
과 잠바 입고 나와서 풋풋한 이미지를 보여주다가 일 절이 끝난 후에는 이미지가 급반전됩니다.
네. 음.
갑작스럽게 시스루 속살이 들여다보이는 의상에다가 넥타이를 활용한 퍼포먼스까지 더해지면서
음. 알겠습니다. 예.
어.
섹시한 모습을 보여줘서 반전 매력으로 많은 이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반전 매력의 무대 한번 보시죠.
알겠습니다. 지금 자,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한번 보도록 하죠. 예.
번을 잘해주고 한 번을 못해줬다고 진짜 진짜 굿바이 더냐.
예. 자, 그런가 하면요. 최연소 해남 이름 알려져 있습니다. 고정우 등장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돌아가신 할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곡에 담아 이렇게 불렀다.
네.
이렇게 보는 건데 좀 얘기를 좀 해, 뭐 내 무대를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무대를 좀 보여주시죠.
저희 할머니가 해녀셨는데 제가 열두 살 때부터 해녀 일을 했습니다.
아.
부모님이 이혼하셔가지고 두 살 때부터 할머니가 저를 키워주셨거든요. 어, 할머니가 살아계셨으면 참 더 좋았을 텐데 할머니가 하늘에서 이렇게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해 바다 서해 바다 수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마스터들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어떻게 보셨어요?
네, 어, 그 최연소 해남으로 이름을 떨친 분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어, 그 진한 감성을 담아서 노래를 잘 불렀다라는 이제 평을 많이 받았고요.
음.
예.
네.
두 살 때부터 할머니와 살았는데 돌아가셔서 이제는 혼자다. 그 내가 마음을 담아서 불렀다라고 소회를
어.
맞아요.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또 오랜만에 보이는 얼굴도 있었습니다.
네.
시즌 원에서 김희재의 데스매치 상대죠. 추혁진입니다.
음.
무대에서 이 년 동안의 노력을 제대로 증명을 했는데 직접 보고 오시죠.
이루지 못할 사랑이라면 내가 먼저 떠나가야지. 아쉬운 아쉬운 미련도 모두 다 잊겠어요.
아, 희재 씨. 아, 너랑 했었나?
네.
이, 어색하네요, 오랜만에. <laughs>
이 년 만에.
어색한 조우입니다 지금.
아, 예. 형 잘 지냈어?
어, 잘 지냈어 이제야. 어, 좋아, 좋아 보인다 거기서.
언제나 외로운 인생아 사랑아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아슬한 인생아 성주야 성주야 연자야 연자야 윤정아 보고 싶다.
자, 지난번에 안진용 기자께서 박지현 주목해라 이렇게 했는데 또 진짜 잘하는 진이 됐잖아요.
네. 네네.
지금 지금 추세혁 씨, 추혁진 씨는 어떻습니까?
네네.
지금 보면.
일단 시즌 원을 본 분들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얼굴입니다.
음. 아,
마스터로 앉아있는 김희재 씨와 데스매치 상대였었는데 어, 시즌 원 후에 활동을 할 만도 하는데 안 하고 이 년 동안 고시원에 있으면서 정말 열심히 노력만 했대요.
맞아요.
이 이야기는 절치부심했다는 거죠.
아, 그래요.
이 진시몬 씨의 아슬아슬을 여유롭게 안무까지 선보이면서 마무리했는데 김희재 씨에게 졌던 것이 오히려 약이 됐다는 게 반응이었고요.
예. 음. 네네.
장윤정 씨는 최고의 찬사를 보냈습니다.
예.
본인의 목소리를 찾은 것 같다고 했으니까 다음 라운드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네.
또 이번 회차에서 시청자들의 가장 큰 관심사 바로 우승부였는데 올하트에 실패했었거든요.
그렇군요. 네.
네.
어떻게 되나요?
일단 올하트에 실패했던 모든 이들이 진출을 했습니다. 사실 이거에 대해서 다 살리는 건 조금 그렇지 않냐라는 반응도 있는데 우승부로 들어온 분들은 이미 실력이 검증이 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네.
결국 그들이 다시 한번 무대를 보여줄 수 있는, 절치부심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군요.
네.
자, 이제 본격 팀 미션이 시작을 했죠. 또 어떤 무대들이 펼쳐질까 이제 기대가 아마 크실 텐데 다음 편의 관전 포인트, 다음에는 뭐를 관전 포인트로 보고 있는 게 좋을까요?
또 우승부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왜냐면 우승부의 마지막에 모습을 보여주기 직전에 삼 부가 끝났거든요.
예.
그때 자막이 지옥에서 돌아온 우승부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로 기사회생한 이들이 명예회복에 나섰고요. 그 외에도 현역부 B팀, 어, 팀전에 강한 아이돌부, 무엇보다 이 위 황민호 씨, 황민호 군이 속한 반장부까지 있기 때문에 그들 중에서 누가 살아남을지, 또 떨어진 이들 중에서는 누가 추가 합격하게 될지도 관전 포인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자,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